버리면 돼요. X 나왔지, X. 그럼 어떻게 하는 거라고 했니? 정의를 세울 때 limit x가 어떤 숫자로 갈 때 x 빼기 a분의 함수에서 뺀 게 f prime a예요 라고 했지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limit 요거지? 자, 0분의 0꼴이야. 그러니까 f0, g의 0 꼴부터 찾으면 0, g의 0 빼기 4가 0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f의 0 얼마니? 1. G의 0이 4가 되죠. 왜요? 얘가 1이니까. 곱하기 4 빼기 4가 0이니까. 그럼 얘는 fx, g의 x 빼기 4. 그럼 얘는 뭐의 정의라고? F prime의 정의라고 했는데 두 개 들어가 있지. 그러니까 f prime, 다시 적어보자 얘를. Fx, gx를 h의 x라고 하면, 여기 hx라 하면 얘는 어떻게 정의돼요? H prime의 0이죠. 그럼 이거 미분하세요. H prime의 x는요, f prime의 x gx 더하기 fx. 자, 여기다 0 집어넣으면 h prime의 0은요, f prime 0이 마이너스 6이래. G의 0은 아까 우리 구했지, 4 더하기 f의 0 1이네요. G prime의 0이요. <clears throat> 걔가 얼마래? 0이래. 그러니까 넘어가면 G prime의 0은 24가 되죠.